반갑습니다. 수요다과회 회장 이승국입니다. 오늘 상상하지도 못했던 엄청난 분께서 저희 인터뷰에 OK를 해주셨어요.
맹이가 증거하는 더운 밥으로 바꿔줄게. 그 냉장고에 고기 있으니까 네가 알아서 먹고.
이원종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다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이게 비디오 빌려보는 거 되게 좋아하면서 컸거든요. 그때 정말 즐겨봤던 영화들, 잘만 놀자, 신라의 달밤, 반칙왕 다 내가 봤던 영화들에 항상 계셨던 그 배우님인데 어떻게 갑자기 딱 오케이를 하셨어요, 저희 프로그램에.
아, 감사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저를요?
예, 그 만나고 싶었고 개인적으로 인터뷰를 해본 지가 꽤 됐어요.
네. 네. 몇 년 전 인터뷰가 마지막이더라고요.
예, 한 2, 3년?
18년, 19년 정도?
그 인터뷰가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노동에 속한다는 인식이 어느 순간에 이렇게 왔고 좀 꺼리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천재시니까 그것을 대한민국 최고 아니에요? <laughs> 이 자리에 나오고 싶었어요.
저희 3시간만 다시 오실래요? 인터뷰 다시 질문을 제가 좀 더 짜올게요. 너무 얄팍한데 오늘. 근데 일단 실제로 만나뵈니까 제가 영상으로 뵀던 것보다 목소리가 더 좋으세요.
아, 그래요?
네, 그 노래도 하고 그러셨잖아요. 불후의 명곡도 나오시고. 다른 쪽 그런 제의도 왔지 않을까 싶거든요. 뭐 애니메이션 성우라든지.
예전엔 했었죠. 뮤지컬 했었고요.
뮤지컬도 하셨어요?
예, 초창기에.
아, 이게 네이버에 찾아보면 뮤지컬 작품이 뜨진 않더라고요. 그 심지어 그 기록도 생기기 전에.
네네네네. 국립극장 대극장, 1000명이 들어가는 국립극장 대극장에서 와이어 없이 이렇게 육성으로 내 소리를 전달해야 되는 것을 연습을 했고 그렇게 배웠고, 뮤지컬은 이제 반주가 나오니까 그거를 뚫을 수 있는 목소리는 없거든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마이크를 차게 되고, 그래서 마이크는 별로 안 좋다 이런 느낌도 있었고, 예, 그리고 또 말로 하다가 그래 승국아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차올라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노래는 노래대로 드라마는 드라마대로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아니다.
네. 아. 그죠. 또 정통 익히신 게 있으니까. 네. 네.
그때 이제 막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많이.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이제 정통 연극 쪽으로 오히려 깊숙이 들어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쪽을 조금 이렇게 하는 사이에 갑자기 뮤지컬이 막 몇십억짜리 뮤지컬이 막 제작이 되고, 아씨, 그때 조금 할 걸.
네.
내가 뭐 정통까지는 안 배워도 과외라도 한번 받아볼 걸.
그러니까 <laughs> 그때부터 좀 갭이 차이 나서 <clears throat> 아, 뮤지컬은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시작하고 너무 나와줘서 너무 재밌어갖고 차를 설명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너무 수다 떨 생각에 설레갖고 PD님이 걱정하실까봐 제가 차를 먼저 따르고 조금 더 토크를 이어나갈게요.
네. 그래요. 그래요.
대추차를 준비하셨대요.
대추차?
대추차는 여기 써주셨는데 우울증, 불면증 등 각종 불안장애를 해소하는 안정재료의 역할을 한다 그러는데 왜 우리를 이렇게 뭔가 안정시키려는지 모르겠지만 이럴 줄 알았나 봐요.
네. 네. <laughs> 우리가 떠 있을 줄 알았나? <laughs>
<laughs>
이게 건강에는 굉장히 좋은데 너무 달다.
<laughs> 오시면 저는 초반에 이것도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배우 학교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좀 활용하시는 것도 봤고 손도 게스트였던 것 같은데 점을 활용해서 이렇게 애드립이나 연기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
이건 막 북점이야, 북점.
배우라는 직업은 어쨌든 모든 역할을 다른 사람인 것처럼 보여줘야 되잖아요, 시청자분들에게. 외형적인 특징이 있다는 게 좀 불편하다 하는 요소인가요? 아니면은 굉장히 쿨할 수 있는 나의 외면적인 모습인가요?
쿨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아, 그런 거는 캐릭터 만들 땐 전혀 고려사항은 아닌 거예요.
네, 전혀 점이 특별히 필요 없다. 그러면 뭐 조금 요즘 기술로 지울 수도 있어요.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왜냐? 제가 뭐 쩐의 전쟁에 뭐 마동포나 이런 역할을 할 때 마동포가 보이지 점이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보이게 했다는 것은 배역을 수행하는데 약간 실패한 부분이에요.
이 말씀이 저는 지금 들으면서 약간 정말 놀랐던 게 이번에 인터뷰를 하면서 아, 배우님 얼굴에 점이 이렇게 있었구나라고 약간 인식했거든요. 정말 솔직하게.
아, 그래요.
그 전에 캐릭터 볼 때는 전혀 점을 인식을 못했거든요. 연기를 너무 잘하셨다는 생각이 이 말을 들으면서
<laughs> 이것 봐, 인터뷰 잘하잖아. <laughs>
그 생각이 드네요, 진짜로. 그리고 또 그 말을 본인 입으로 해주신 거예요. <laughs>
마동포가 보이지 점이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아, 이거 이 인터뷰 다음에 또 드라마를 할 때나 이럴 때마다 이 시청자분들 여기 아, 점 보이는데.
네.
<laughs>
93년 극단 미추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써있는 글도 있고요. 91년도 KBS 방영됐던 사랑의 학교에 참여한 적이 있다. 99년 영화 인정사정 볼 것 없다로 데뷔했다. 이게 연극이냐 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은데 배우님이 스스로 느끼는 나의 데뷔는 정확히 언제쯤인지 궁금해요.
맞아요. 93년 미추 입단.
미추부터 시작.
보통 남자들은 군대에 가서 상병쯤 됐을 때 나가서 뭐 해야 되지? 어떤 직업적인 고민 이런 거 하잖아요.
삶의 고뇌,
저는 이제 저 전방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학교 연극을 했었잖아요.
네, 동아리 활동하셨다고?
동아리 활동을. 네.
네.
그 전에 했던 연극의 대사들이 쫙 다 떠오르는 거예요. 그걸 계속 외우고 대본이 있는 것은 다 읽었던 것 같아요. 연극이라는 걸 한번 해볼까?
동아리 수준이 아니라 좀 제대로 해볼까?
네, 제대로 한번 해볼까?
네. 네.
그 전에는 아무런 관련 없는 삶을 살았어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그 동아리도 아주 우연하게 제가 탈춤반 들어가려다가 해봐서, 그래서 뭐 그냥 따뜻한 봄날 그 뭐 잔디밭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와, 탈춤반 애들 막 탈춤을 추는데 옆에 막걸리가 뭐 이렇게 쌓여 있는 거야. 야, 저거다, 저거다. 저기 들어가면은 저 막걸리를 내가 원 없이 먹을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입회원서를 쓰러 갔는데 복도를 지나가다가 눈에 뭐가 띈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왔어요.
네.
그래서 쓱 봤어. 와, 이 단발머리를 한 어떤 여학생이 옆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리포트나 뭐 이런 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이쁜 거야, 옆모습이. 그래서 안 보고 들어갔어요. 그게 연극반이에요. 그래서
아니 잠깐만, 기승전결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laughs> 탈춤반에 술 마시러 갔으나 눈에 띄었던 이성에게 혹하여 들어가게 연극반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가 뭐 하는 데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오디션을 본대요. 연극 동아리는 도서관에 가서 연극자 들어가는 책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네. 첫 입문을 그렇게 하신 거구나.
네, 그렇게 시작했어요.
네.
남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해야 됐고, 지금도 아마 도서관에 연극자 들어가는 모든 책에 제 이름이 있을 겁니다.
아, 그 빌린 사람 목록에?
예.
연극계에서 한 정말 6년 정도? 그리고 99년 인정사정 볼 것 없다로 저희가 알고 있는 공식 프로필이 시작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인정사정 볼 것 없다가 제 공식적인 데뷔예요. 사랑의 학교인가 91년도 그거는 존경하는 선배님 중에 저랑 이름이 똑같으신 분이 계세요.
네.
살짝 이렇게 된 것이 있을 거고, 제가 모르는 경력들 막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근데
무슨 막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캔디맨 뮤직비디오 출연 뭐 이런 것도 써 있어요.
그러니까요. 거기 아마 나랑 비슷한 사람이 누군가 있어서 어? 저기에?
이원종 배우 아니야?
헐!
네.
그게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라고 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야인시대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어요. 또 배우님 오셨으니까.
네네네네.
구마적이라는 인생 캐릭터 중에 하나가 등장했던 그때 해외에 있었거든요. 근데도 제가 외국에서도 알고 있었어요. 놀라울 정도의 인기였던 것 같은데 그 캐스팅 섭외를 많이 거절을 하셨다고, 왜 굳이 안 하겠다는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해요.
드라마를 선호하지 않았어요. 그때 이제 영화 템포가 좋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만들어내는데 내 속에 그게 반드시 있거든요. 사람은.
네.
그래서 아, 이번엔 스님, 아, 이번에는 뭐 예를 들어 조폭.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찾아가고 있는 그 템포. 그 템포가 좋았어요.
아, 그 네네네. 배우로서의 나를 찾아가는 그 호흡들.
네네네.
네네네.
지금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장국장님이라고 불렀는데 저희 집까지 왔었어요. 세 번째.
섭외하시겠다고.
네.
네.
내가 볼 때는 너는 저런 캐릭터 아니면은 대중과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없을 거야.
그래서 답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회차를 좀 정해서 좀 빨리 이렇게.
퇴장이라도 빨리 시켜달라?
예.
예.
종로에 두목을 했다가 뭐 나중에 두한이랑 싸워가지고 기차 타고 싹 떠나는 거예요.
맞다. 넘겨주고 퇴장, 넘어가는 캐릭터니까.
예, 넘어가는, 예.
아, 그쵸, 그쵸. 예.
그런데 이제 나 뭐 50회 중에 한 40몇 회 나온 줄 알아. <laughs> 아니요.
기분상으로 그렇게 기억하고 계시는 거구나.
맞아요.
인기가 올라갈 때 함께 했었으니까.
네, 네, 네.
내 커리어를 이번에 제가 좀 훑어보니까 작품 수로 보면은 이제는 드라마 작품 수가 더 많아지셨더라고요.
많아요.
TV 출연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되신 계기 같은 것도 있나요?
영화라고 특별히 좋고 그런 시절은 좀 지나갔어요. 왜냐하면은 필름 시대가 끝나면서 디지털 시대가 어느 날 그냥 텅 와버린 거예요. 필름을 써야 되기 때문에 NG를 최대한 안 내기 위해서 사실은 그런 거예요.
다 돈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수없이 연습을 하고 맞춰보고 그 전에 이미 연극에서 느꼈던 많은 것들을 여기에서 예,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었어요.
같은 느낌이. 예. 네.
그러니까 어떤 일말의 죄책감을 벗어날 수 있었어요.
연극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준비 과정에서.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드라마나 뭐 영화는 똑같아요, 지금 이제. 많이 변화하면서 배우의 어떤 탐구하고 이런 부분이 좀 축소된 것 같아요, 느낌이.
장편 영화 데뷔하신 지도 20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현장에 가면은 선배 of 선배이셨을 것 같아요. 언젠가부터.
요즘에는 가끔 선생님 소리 듣더라고요.
아, 이제 벌써 <laughs> 선생님까지 다 하신 거예요? 동료 배우나 연출자님들이 함부로 연기 피드백을 하기는 어렵겠다, 분위기상. 그러면 이런 베테랑 배우분들은 자기 연기에 대한 피드백을 어떻게 받아야 되지? 자신을 모니터하는 기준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제가 찍은 드라마를 보면서 모니터를 한다든가 이런지는 않고요.
네.
과정에 충실해요, 과정.
과정에? 네.
필요하다, 배워야 될 것이 있다라든가 아니면 뭐 사투리라든가 아니면 뭐 직업적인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따로 공부해야 되면 누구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동안 내 이렇게 그냥 말이 이렇게 툭 내뱉으면은 그 캐릭터가 돼 있느냐, 그게 됐을 때 들어가면은 모니터 안 해도 자신이 뭐 상관없어요. 그냥 뱉는 게 대사가 돼요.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쭉쭉쭉쭉 나만의 성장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2016년 배우 학교 나오셔서 배우로서 또 하기 어려운 고백을 또 하셨잖아요.
수년 동안의 열정의 순간이었는데 요즘 재미가 없어. 솔직히 말하면은 똥배우가 됐어. <laughs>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우리 박신양 배우랑도 많이 얘기를 했고 서로 진심을 다하자 뭐 그런 거였고, 사실은 그때 처음에 기획 단계에서 그 친구들은 뭐 1교시, 2교시로 나와서 두 선생님, 그러니까 1교시 박신양, 2교시 이원종.
아, 멘토로 처음에는 얘기가.
예, 예.
아, 네.
예능에서 연기로 뭐 오디션을 본다든가 이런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제가 볼 때는. 상황적인 재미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의 제자가 돼서 한번 내 연기 인생을 되돌아본다는 것은 꽤 의미 있지 않겠냐.
네.
미리 설정하지 말고 그때그때 충실하게 하자 했는데, 그것 때문에 몇 년 동안 제가 대학로 가가지고 후배들 보면은 막 많이 혼났어요. 선배님 왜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냐고. 이원종 같은 배우를 목표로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당연하죠. 예.
근데 지가 똥배우라고 하면은 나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을 할 수도 없고.
그쵸. 야, 그게 제작 단계부터 원래 얘기 이거 다 할 수 없고.
예, 예.
예.
형, 그때 왜 그랬어? 그러면은, 야, 미안하다, 내가. 근데 순간적으로 내가 잘못 판단한 것 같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한테 까방권 3번 줄게.
<laughs> 제작 비하는 조금 있었으나 그 당시 하던 고민 자체는 또 진심으로 하던 고민이시기 때문에 그걸 좀 넘어서 한 번 정도 나를 돌아보는 계기는 됐었겠네요.
네네네네.
그러면 연극부터 2000년대, 2010년대, 2020년대 초반까지 계속 연기 이어오고 계시잖아요. 시대에 따라 연기가 조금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어쩔 땐 과장된 걸 더 많이 하시던 시기도 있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조금 노력하고 있는 연기 트렌드도 있어요.
맞아요.
요즘 트렌드 좀 이런 것 같다.
뭐 트렌드라고 하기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그 위트 있는 삶이에요.
예.
예전에는 막 이렇게 심각했어. 다 주인공들도 심각하고. 지금은 조금 더 디테일하고 내 안에서 완전히 소화를 시켜서 이것을 조금 더 재미있는 상황을 곁들여서 심각한 상황을 좀 더 재밌게 갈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각광받는 트렌드 배우라고 하면 조정석 씨예요.
아, 이 한 번에 이해돼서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죠?
예, 예. 나 개그한다, 나 개그한다, 봐라 웃기지 이런 게 아니라 쓱 흘러가는데 보고 있으면 계속 웃겨, 그 사람의 하는 행동들이.
타이트 바스트 연기보다 웨스트 정도의 연기가 제가 볼 땐 지금 트렌드 같아요.
네. 네.
이제 좀 재미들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 것인가, 이렇게 조금 여유 있잖아요.
예.
좀 더 여유 있으면서 그렇게 갈 수 있는.
예, 예. 유머러스한 센스 있는 연기 요즘 많이 사랑받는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 지금 종이의 집 찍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하하.
<laughs> 이거 웃음 게 하나도 없고 정말 심각한 작품이잖아요.
그런 작품이죠, 원작은.
네.
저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명성을 떨친 드라마라서 막 여기저기서 다 리메이크를 하겠다고 다 이렇게 집어넣었나 봐요.
바이브가 달라요? 네. 아, 네네.
넷플릭스에. 각 나라마다.
네네.
우리나라 것만 딱 초이스해서 그것만 오케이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 거는 우리나라 상황에 맞게 쫙 압축을 해서 감독님이랑 뭐 다들 이렇게 작가님이랑 다들 이렇게 하면서 좀 더 즐겁게 가자.
하는 식으로 조금 가고 있어요.
아, 접근이 아예 조금 다르게 다가가고 있겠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의 여유와 재미를, 그런 재미들을 캐릭터마다 조금씩 가져가면은 뭐 굳이 그렇게 심각하게 안 해도 그러면서 목적을 수행하면 되는 거죠.
예, 예. 아까 말씀하셨던? 예. 네. 그쵸.
예, 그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재밌어요. 재밌고 명쾌하고 우리 현재의 실상, 우리 남북 간의 실상, 요게 담겨 있어요. 이거 좀 더 들어가면은 큰일 나기 때문에 <laughs> 서약서 썼거든요.
오, 이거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말씀해 주셔서.
<laughs>
아, 그렇게까지, 아.
예, 그게 그런 재미들이 내포하고 있어서 충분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피칭했을 때 넷플릭스가 한국판을 오케이를 해줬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워낙 사랑받았던 원작이 있으니까 제작진과 배우분들이 부담이 너무 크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정말 우리식의 어떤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처음에는 다들 연습하고 그럴 때 배우들도 거기에 출연하는 뭐 유지태 배우나 뭐 전종서, 김지훈 배우 뭐 다들 긴장했죠. 김윤진 뭐 긴장하고 나 부담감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뭐 원작이 있는 드라마를 한다는 게 웬만해서는 선택을 안 하고 싶죠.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거는 해보고 싶더라고요. 꽤 잘 된 작품 한 작품이면은 그냥 뭐 몇 년은 그냥 좀 먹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예. <laughs> 그렇게 하면, 아, 그게 제일 좋은 삶인데. <laughs>
1년에 한 작품이나 2년에 한 작품씩 못하면은 와이프 눈치 봐야 돼. 유학비, 아씨, 아니, 할 거야. <laughs>
그렇게 하고 1년이 지났잖아. <laughs>
아니, 근데 조금 더 자기 개발 좀 할, 됐거든! <laughs> 갑자기 땀나네. <laughs>
이원종 배우님은 삶이 정말 연기와 작품으로만 꽉 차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다른 취미 생활 요즘 뭐 하시는 것도 있는지 궁금해요. 밸런스를 좀 맞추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핸드폰에 그 십몇 년째 한 가지
네, 네. 뭐야? 한 가지.
오락만 하고 있는 <laughs> 게임.
십몇 년 동안 핸드폰 게임 하나 하는 게 있어요?
할 줄 아는 게 딱 하나.
뭐 하세요? 말해서 괜찮아요. 어떻게?
쿠키런. <laughs>
이원종 배우님이 <laughs> 쉬는 시간에 하는 쿠키런을 이제 그거 연수로 따지면 꽤 됐거든요, 횟수로. 그 국내 top tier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랭커 올라가 있고 이래요?
거의 올라갈 거요.
아, 진짜요?
근데 이제 정말 죄송합니다.
네.
게임 제작자분들한테 제가 그런 쪽에 이렇게 현질을 잘 못해요.
왜요? 네.
죄송합니다. 진짜 8년 동안 제가 애용하면서 제 많은 스트레스를 날려주셨는데 10원 한 장을 안 써서 정말 아, 죄송합니다. 이제 진짜 고쳐보려고 하는데 안 돼.
아, 왜 고쳐? 그걸 왜 안 고쳐도 돼, 안 고쳐.
나 못하겠어.
제브시스터즈 주식을 사셨으면 고쳐야 돼요. 아니면 안 고쳐도 괜찮아요. 그리고 거기 요즘 돈 잘 벌어요.
네네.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굉장히 게임 잘 되고.
제가 해서 잘 되는 거 같아요. <laughs> 쿠키런.
여전히 배우님이 끈을 놓지 않고 있는 또 업계가 있어요. 연극계와의 끈을 계속 이어가고 계세요.
연극이죠.
연극계는 아직도 힘들다는 인식이 있고 실제로 힘들잖아요.
힘들죠.
우리가 문화적으로 연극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떻게 풀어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연극은 모든 것의 베이스가 되는 예술 분야예요. 그것이 기초가 돼야 모든 제반 활동, 그러니까 특히 가수도 그렇고요. 아무 상관없을 것 같지만 가수 연기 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압축된 가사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고, 그러니까 연극이 이렇게 다운이 되면은 우리나라 제반, 영화, 드라마 모든 게 다 다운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거기에서 갈고 닦았던 그걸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풀어서 지금까지 잘 먹고 살고 있고, 다시 또 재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또 연극을 하면서 재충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받은 게 많으니까 조금이라도 어떤 방식으로 잘 돌려주는 게 좋을까.
그러니까 어렴풋이 저도 어릴 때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순수 예술은 왜 있어야 되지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우리가 엔터 산업에서 시청자분들, 소비자분들이 보고서 와 저거 핫해, 힙해 하는 거의 원리를 따라가면 순수 예술에서 영향을 받아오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근본적인 힘을 제공하고, 야, 원종아 너 왜 이러니, 야, 너 정신 차려라 라고 할 때 꼭 돌아가서 되짚어보는 시점이 있어요.
네.
제가 미추에서 오장군의 발톱이라는 그런 연극을 했는데 잘 돼가지고 뭐 해외 공연도 가고 러시아 공연도 가고 막 그랬어요. 그날은 정말 막 뭐가 훅 온 것 같아요. 정말 열과 성을 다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막이 쫙 내려갔는데 기절했어요. 한 15분 정도 기절을 해 있었대요. 그러니까 다 쏟았댔던 것 같아요.
완전 다 쏟아낸 거.
그래서 기절하기 바로 직전에 그 느낌을 나는 잊을 수가 없어요. 그게 네가 요 자리에 아직까지 있는 이유야. 야, 너는 그렇게 했던 놈이야. 뭐 지금 조금 그렇다고 괜찮아.
네.
이렇게도 되고, 이런 것들을 연극에서 맛보면은 평생 이쪽을 지켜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연기하신 분들은 대중문화, 엔터테인먼트, 영상 매체 뭐 어디를 가서든 자기 몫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기 몫을 할 수 있다.
내 안에 이 자부심이 생기는 거니까 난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충실의 영역까지 난 갈 거야. 뭐든 준비할 때.
맞아요.
많은 게 좀 이렇게 꿰맞춰지듯이 이해되는 것 같아요. 그 기억에서 시작이 됐네요.
맞아요. 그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많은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도 수많은 작품을 하실 거예요. 배우 이원종으로서 아니면 또 인간 이원종으로서 갖고 계신 목표가 있어요? 이루고 싶은 꿈?
요즘 막 자전거 타면서 그런 생각하는데, 넌 너를 얼마나 사랑하니?
넌 너를 위해서 얼만큼 더 투자할 수 있니? 주변에 좀 미안할 정도로 자기중심적이고 이렇게 살아요, 배우들은. 조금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앞으로도 쭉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냥 그럴래, 나. 어때? 아까 뭐 취미 이렇게 물어보는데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더라고요. 이게 야, 진짜로 없구나, 너. 별로 할 줄 아는 게. 좀 더 궁극적으로 조금 더 너 자신을 더 사랑해봐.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사랑하는 것.
이제 그러고 나서 나중에 뭐 또 이런 얘기하면 안 돼. 또 옷 벗고 사진도 찍고 싶고.
나를 가꾸는 것도 계속 하고 싶고. 네. 언젠가 끝내주는 바디 프로필도 찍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때쯤 한번
또 그때 또 나왔어요.
네, 한번 합시다.
네.
그럼.
또 합시다. 진짜 바디 프로필 특집으로 진짜 꼭 나오세요. 저희는 그때까지 지키고 있을게요.
아마 길게 가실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 해보니까 진짜 잘하시네요.
네.
천재야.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전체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소감 어떠셨는지 마지막으로 궁금해요.
<laughs> 예전부터 알았던 사람 같아요.
아, 그래요?
그대를. 아, 형, 나 이제 이런 거 하나 하는데, 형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싫어.
나와줘.
오케이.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만난 자리 같고요.
네.
되게 편안하고 98% 정도는 솔직하지 않았나. 예, 2% 정도는 약간 가식적인 웃음과 약간 오바스러운 제스처. 뭐. <laughs>
그럼 우리가 편집하다 보면 다 눈에 띄지만 모른 척 98 해주셨으니까 제가 모른 척 해드릴게요. <laughs> 오늘 정말 진솔하게 솔직하게 여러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감사합니다.
맞춤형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대추꽃의 꽃말은 처음 만남이라고 합니다.
돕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지만은 살인자의 도수까지 도울 수는 없어. 두한이한테 마지막 인사 고맙다고 전하게.
어떻게 좀 와닿나요? <laughs>
어쨌든 우리 삶은 꿈보다 해몽이거든요. <laughs>
끊임없이 공부하는 배우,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는 배우, 이원종 배우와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수요다과회 다음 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댄싱 나인을 통해 갓이라는 칭호를 획득한 사람, 스위트홈을 통해서 연기자로까지 확장하고 있는 바로 그분, 김설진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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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된다 싶은. <laughs> 스위트홈에서 연근이
기괴하게 와 하는 게 다른 자아가 저를 괴롭히고 있어서 <laughs>
댄싱 나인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제 주변의 모든 사람이 반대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장 아끼는 검이 있어요.